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는 기도는 절대적이에요. 기도하지 않는 교회와 성도는 성도와 교회라고 할 수가 없어요. 주님이 교회를 이렇게 정의했어요. 성경에 보면 교회를 여러 가지로 정의를 할 수 있어요. 교회는 하나인데 각각의 시각에 따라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랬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그랬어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니까 교회가 그의 몸이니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에 교회가 그렇게 큰 거예요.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강력이에요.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유일한 것이 교회야. 왜냐? 예수님이 세웠고 예수님이 그런 능력을 줬다 이 말이에요. 교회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근데 이사야서에도 그렇고 예수님이 장사꾼들을 몰아내면서 교회에 대하여 바라는, 주님이 바라는 교회의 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 받으리라. 그러니까 교회가 만민이 와서 기도하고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곳으로 인정받고 그렇게 대우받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다. 이런 뜻. 그러니까 교회 그러면 아, 기도하는 곳 그렇게 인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근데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우리조차도 교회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교회가 다른 건 다 안 하더라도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다. 교회는 가난해도 좋고 교회가 비가 새도 좋고 교회 시설이 나빠도 좋고 교회 크기가 작아도 좋은데 교회는 일단 기도하는 곳이다. 이런 인식이 우리 안에 딱 있다면 우리 성도들이 무조건 기도하려고 할 거예요. 학교 와서 밥만 먹으면 미친놈이에요. 학교 와서 싸움만 하고 다니면 제정신이 아니지. 학교 그러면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간에 무조건 책 갖고 가는 것이고, 학교 그러면 공부하러 가는 것이에요. 교회 기도하는 곳이다. 기도하는. 기도하러 간다. 너 교회 왜 가냐? 기도하러 간다. 사람들이 당신 어디 갑니까? 교회 갑니다. 아, 기도하러 가시는군요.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교회 모임 있어 갑니다. 그럼 아, 오늘 기도 모임 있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인정할 정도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라고 인식이 딱 박혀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 이 말이에요. 기천 명, 기만 명씩 모이는 교회도 기도에는 형편이 없어. 새벽 기도를 많이 안 나와요. 철야에 안 해. 본당을 텅텅 비워놓고 작은 소예배실에서 몇천 명씩 모이는 교회도 교구별로 몇십 명 앉아가지고 철야 기도를 하니 영빨이 서냐 이 말이에요.
세상을 이길 수가 있냐 이 말이야. 밀려오는 무슬림을 어떤 수로 이기며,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무슨 수로 이기며, 저 음란한 소돔과 고모라 같은 세상을 무슨 수로 이기냐 이 말이야. 우리에게 영의 힘이 있어야 이기는데. 초대교회가 왜 강했습니까? 초대교회가 성전이 있었어? 초대교회가 신학교가 있었어? 초대교회가 부자가 있었어? 부자는 예수 안 믿어요. 그 당시에. 부자 되면 다 뺏기는데? 높은 사람 예수 안 믿어요. 높은 사람이 관직 다 뺏겨버리는데, 종, 여인들, 연약한 자들, 병든 자들, 상한 심령들, 심령이 가난한 자들, 일차적으로 그들이 먼저 믿기 시작했던 건 당연한 일 아니겠어. 무시한 게 아니야. 그들을 무시하자는 게 아니라 생리상 그럴 수밖에 없어. 세리와 창기들이 먼저 예수 믿고 세리와 창기들이 먼저 천국 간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사가 어쩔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 엉뚱한 짓 하고 돌아다니는 게 인간이 저부터서. 그러니 초대교회가 약할 수밖에 없었지. 누가 유력한 사람이 있어야 핍박이 올 때 막아주지요. 누가 국회의원이 있고 고위 대작이 있어야 무슨 일이 있으면 청구라도 해보지. 그냥 때리면 맞고 잡아가면 잡혀가고 빼앗아 가면 뺏기는 거예요. 그렇게 힘없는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그렇게 강력할 수 있었느냐. 이유는 하나, 그들은 기도하는 공동체였다. 기도하니까 영빨이 팍 서 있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도대체 기도라는 게 무엇이길래 이렇게 능력이 있냐 이 말이에요. 도대체 기도라는 게 무엇이길래 이처럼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자 하는 사람, 제대로 예수 만난 사람은 그렇게 기도를 하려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몸부림을 쳤냐 이 말이에요. 사무엘은 평생 기도의 압박감을 갖고 살았어요. 기도를 쉬는 것을 스스로가 용서가 안 돼. 그래서 기도를 쉬는 것을 뭐라고 생각했냐면 나는 죄 짓는 것이다 생각했어요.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결코 범하지 않을란다. 남을 죽이는 것처럼, 거짓말하는 것처럼, 음란한 것처럼, 이게 큰 죄잖아. 거짓말, 음란, 살인, 포악질하는 거, 이런 걸 큰 죄로 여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런데 기도 안 하는 것은 누가 죄로 여기냐고. 근데 사무엘은 난 사람은 난 사람. 그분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내가 기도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코 범하지 않겠다. 이런 압박감을 갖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일과 그렇게 많은 어려움과 그렇게 많은 배반과 그렇게 난리난 전쟁통, 온갖 나라가 왕도 없고 그 과도기적 사도시대에서 왕으로 넘어가는 그 시대에 사무엘이 정신을 탁 차리고 중심을 잡고 그렇게 했었던 이유는 어디서 왔는가? 아마도 그의 엄청난 기도의 양에서 온 것 아닌가.
이 강력한 기도를 어렵게만 여기고 기도를 하지 않고 사장시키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엄청난 손실이냐 이 말이죠. 얼마나. 천국에 가면 후회할 것이 있을까? 잠깐 후회할 수 있다고 봐요. 잠깐. 계속 후회는 안 하지. 그러나 천국에 딱 들어서는 순간 나는 몇 가지 후회할 것이 있다고 봐. 첫째, 이렇게 좋은데 뭐하러 세상에서 집착하고 살았을까? 두 번째, 천국에서는 다 일한 대로 상급을 받는데 내가 좀 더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내가 성숙하게 살걸. 분명히 그 후회한다고. 천국은 들어간 다음에 상이 있단 말이에요. 상. 상. 물론 천국이니까 꼴찌해도 질투나는 것도 없고 불행하다 여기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천국은 상이 있다. 왜냐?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부끄러운 구원 없고 겨우 간 강도하고 사도 바울하고 똑같이 취급한다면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급이 있다 이 말이에요. 어쩌면 오늘의 이 본문의 내용과 연결시켜 볼 적에 천국 가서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것일지도 몰라요. 내가 왜 기도를 그렇게 안 했던고? 주님이 이렇게 말하실지 몰라. 네가 기도했다면 더 큰 것들을 누릴 수 있었을 거야. 네가 기도했더라면 네가 그렇게 고통의 시간들을 오랫동안 지내지 않을 수 있었을 거야. 네가 기도만 했더라면 내가 너를 더 크게 썼을 거야. 아이고 몰랐다고. 그런 줄 알았으면 내가 밥도 안 먹고 기도만 했을 텐데. 내가 그런 줄 알았으면 일만, 일, 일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일에 힘썼을 텐데. 저는 몰랐어요. 그렇게 후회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뜻이. 성령의 사람 니지 하웰즈는 무려 서른여섯 시간을 무릎 꿇고 기도한 적이 있었어요. 선교사 대회가 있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럴 때가 되면요 나서고 싶어요. 연합 모임을 하면 나서고 싶지 않겠어? 사람이라는 게 본능이요. 지켜주면 좋고 세워주면 좋고 그럴 거 아니요. 근데 니지 하일지가 분명히 설교할 수 있고 그 중에 리더요 존경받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는 그런 것들을 하지를 않으려고 했어요. 다른 분을 세우시오. 그 대신 나는 기도하겠소. 그리고 세워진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금식을 하면서. 그리고 그 집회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요. 알고 봤더니 설교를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프로그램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니자일지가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집회 집회마다 영혼이 구원받고 선교사님들이 회개하고 각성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러고 보면 기도가 얼마나 엄청난 보물이냐 이 말이에요. 지금 우리 교회에서 뭐 여기저기 얼굴 내밀고 뭐 설쳐대고 죄송해요.
뭐 내가 제일 설쳐되니까 취소. 이렇게 막 자주 등장하시는 주연분들이 있잖아요. 응? 막 교회 오면 탁, 아하, 저거 열심인 사람이구나. 저거. 그렇게 딱 눈에 띄는 사람들이 보이지요? 안 보여야 되는데. 보여요? 큰일이네. 안 보여야 돼. 우리 교회는 없어야 돼. 주님만 있어야 돼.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뭐 저기 대단한 거 같고 교회에 큰 공헌을 안고 끌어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기도의 용사들이 우리 교회를 끌고 가는 거예요. 주님 나라 가면 그들이 상을 받는 거예요. 그들이 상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드러난 암석은 가치가 없다니까. 묻어진 진짜 금, 은, 보석은 저 깊은 땅속에 진짜 값어치 있는 것은 땅속에 묻어져 있는 거라고. 우리 교회의 진짜 성도는 아무도 없을 때 저 찬송의 소리와 함께 어둠 속에 묻혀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종들이 우리 교회의 진짜 리더들이다. 나는 그렇게 봐요. 자, 기도란 무엇이냐? 여기서 오늘 첫 시간 출발해보자. 기도가 좋다는 거 누가 모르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걸 누가 모르겠어. 기도한다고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는 사람은 다 부러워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다 존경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 있다고 다 칭찬을 해. 근데 우리가 기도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기도. 기도는 본능이에요. 기도. 어찌 보면 기도는 본능이라 할 수 있어요. 기도는 그래서 기독교만 있지 않다니까요. 기도는 모든 사람에게 있다고요. 안 믿는 사람도 기도해요. 기도는 위기를 만난 모든 사람에게 있는 본능과 같아요. 조상 때부터 우리 할머니, 저는 우리 할머니를 모시지 않고 살았지만은 장손이 아니니까 제사 때 명절 때 가보면 할머니가 일찍 일어나서 부엌에다가 나무꼬쟁이 두 개 꽂아놓고 정한수, 정화수라고 그래. 실제로는. 정한수가 아니야. <laughs> 기분 나빠. 정화수예요. 원래 표준말은. 정화된 물을 거기다가 딱 날마다 바꿔가지고, 그래 그 부엌에 불 때는 솥 위에다가 탁 꽂아가지고 사기 그릇에다가 물 딱 올려놓고 봤어요. 그리고는 손 비벼. 응? 조상신에게, 조왕신에게 부엌에서 손 비비는 거야. 뭐라고? 그래서 내가 눈 비비고 나가지고 할머니 뭐합니까? 그러면 내 새끼 잘 되라고 기도한다. 그래. 나를 잘 되라고 기도한다는 거야. 그때 기도 안 했으면 나는 더 잘 될 텐데. <laughs> 그때 귀신한테 기도를 해가지고 <laughs> 어쨌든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절에 다닌 사람이든 점장이를 찾는 사람이든 다 그렇게 기도에 대한 특심한 마음들이 있다. 그러니까 기도는 본능이다. 어떤 중이 물 위를 걷다가 얼음, 얼음판 위를 걷다가 얼음이 팍 깨져서 들어가니까 아이고 하나님 그랬다는. <laughs> 아이고 하나님 살려주시오 그랬다는. 응? 그럴 바에는 진짜 하나님을 찾지. 전쟁의 포탄이 쏟아지는 참호 속에서는 무신론자가 하나도 없다. 그런 말이 있어요. 뭐 나는 뭐 죽어도 좋다. 나는 뭐 무서운 것이 없다. 나는 뭐 특수부대 뭐 해병대다. 나는 전쟁에 뭐 백전용사다. 뭐 신이 어디가 있냐 나와보라 그래라. 그런 사람도 폭탄이 떨어지고 옆에 사람들이 피 흘려 죽고 가면 하나님을 찾는다 이 말이에요. 이게 본능이야. 이게 본능. 기도는 본능과 같은데, 그러나 그래서 기도는 꼭 배워서만 하는 건 아니에요. 아버지만 불러도 기도라고 나는 생각해요. 혈루병 걸린 여인이 뒤에 옷자락만 잡아도 낫지. 예수님한테 격식을 찾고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으면 끝이지. 뭐 예수님을 본 적이 있습니까? 성경 공부를 했겠습니까? 어? 성령을 받았겠습니까? 그냥 부르짖으니까 예수님께서 돌아보시고 그를 만지시고 치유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배워서만 하는 건 아니라요. 물론 기도 학교니 뭐 이런 것이 많이 있지만은 배워서 나쁠 것은 없지만은 배워서 기도가 되겠냐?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기도학교를 해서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고 철야를 하고 환상을 보고 계시를 받았냐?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면 된다 이게. 옳은 기도 틀린 기도 따지지 말고 그냥 일단 기도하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가르쳐줘요. 너는 이렇게 기도하면 안 돼. 너 이렇게 복수심에 차서 기도하면 안 돼. 네가 이렇게 누구를 저주하면서 기도하면 안 돼. 네가 이렇게 믿음 없이 기도하면 안 돼. 이제 그만 울어라. 이제 네 욕심 내려놔라. 그렇게 하면서 방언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난데없이 선교사님이 기억나게 하시고 나는 그걸 기도하려고 엎드린 게 아닌데 내 문제도 태산과 같이 많은데 갑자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억나게 하시고 교회를 기억나게 하시고 나라를 기억나게 하시고 대통령을 기억나게 하시고 파견된 선교사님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본 적도 없는 김정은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성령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다 이 말이에요. 배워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은 기도하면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무조건 기도하자.
할렐루야! 너는 부르짖으라! 이게 주제인데 매주 금요일마다 이 말씀을 듣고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더 강력한 기도가 일어나야 이 메시지가 의미가 있는 것이지, 기도하고 기도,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듣고 기도에 도전을 받고 기도하자 했는데 다 가버리고 다 가버리고 아무도 없어. 그러면 그 예배와 그 말씀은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 말이에요. 오늘부터 우리는 더 강력한 기도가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조건 기도하자 이 말이에요. 기도. 답이 안 보이거든 기도하고, 답이 안 보이고 앞길이 막막하면 무조건 기도하고, 사람 찾지 말고 하나님 찾아서, 방법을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서 돌파하고 넘어가고 응답받고 해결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방인들과 유대인, 바리새인들은 기도를 엄청나게 많이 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면하지를 못했어요. 그들은 기도를 했지만 기도가 아니었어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가 아니야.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해봐요. 솔직하게. 직장에 출근을 합니다. 저녁에 땀이 잔뜩 배서 들어왔어요. 아내는 아이고 오늘 신랑 열심히 일했다고. 근데 그 다음 달에 쫓겨났어. 회사에서. 그만두라는 거야. 부인은 막 버르르 떨어. 회사에 쫓아갔어. 응? 왜 내 남편이 뭐가 잘못돼서 이렇게 밤늦도록 응? 땀 흘리고 돌아온 내 신랑을 뭐가 부족해서 직장에서 몰아냅니까? 그랬더니 하는 말, 직장에 앉아서 맨날 컴퓨터로 게임만 하고 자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일은 안 하고. 하루 이틀 못 참는다는 거예요. 직장에서. 응? 앉아있기는 부지런히 앉아있대. 지각도 안 한대. 남보다 한 시간 일찍 나온대. 그래가지고 주식하고 코인하고 어? 인터넷으로 서핑이나 하고 인터넷으로 쓸데없는 짓거리나 하고 응? 인터넷으로 고스톱이나 치고 있고 누가 오면 얼른 꺼버리고 하루 이틀이지. 이래가지고는 우리 못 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라고 저렇게 눈이 빨간 거요. 그랬더니 주의 부인이 아무 소리 못하고 죄송합니다 돌아섰어. 출근을 하면 뭐해? 일을 안 하는 걸. 응? 교회 오면 뭐해? 기도를 안 하는 걸. 그래도 오는 게 나아. 그래도. 왜냐하면 십 년을 다니다 보면 깨닫게 되겠지. 응? 기도하는 사람 옆에 앉아 있으면은 미안해서라도 한마디 하겠지. 그래서라도 세상에 있는 것보다는 낫지만 너무 아깝잖아. 너무 아까워. 실제로 우리가 기도한다 하지만 얼마나 기도하냐. 새벽기도, 진짜 새벽기도 나오긴 하는데 와서 말씀 듣고 어? 불 꺼놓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삼창 하면 가버려.
그게 무슨 기도? 자기는 새벽 기도를 하지. 그냥 기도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철야기도 집에서는 뭐 열한 법석 떨고 열차 타고 두 시간, 한 시간 걸려가지고 앞자리 앉아가지고 미안해요, 앞자리. 오늘 왜 이러지? 또 앞자리 안 앉아보니까 싶으네. 뒷자리 앉은 사람은 더 나쁜 사람이야. 그래도 앞자리가 나. 얼마나 일찍 나오고 얼마나 사모하면 앞자리 앉네. 아무나 앞자리 앉는 거 아니야. 일찍 나와야 되고 사모해야 되고 부지런해야 되고. 근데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졸고 있어. 피곤해서. 자리 잡느라고 피곤해가지고. 근데 이제 예배만 드리면 가버린단 말이야. 주여 삼창하면 두 번 부르면 가버려. 세 번도 안 부르고. 차 빼야 되니까. 핑계거리는 얼마든지 있어. 이중주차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피해주면 안 된다는. 은혜 받은 사람 그러면 차를 받게 되라 이 말이야. 그러면 각오를 하고 와라. 각오를 하고. 지하철이 떨어질까 봐. 철야하고 가! 지하철 무서워서 왔다가 점만 찍고 가버릴 바에는 안 나오는 것보다는 낫지만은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실제적으로 기도를 얼마나 하고 있냐. 셀 모임하고 얼마나 실제로 기도를 하냐. 기도 제목을 내가 매주 두 개씩 내줘. 그리고 마지막에 셀에 묵은 기도 제목을 하도록 배려를 해놔. 아픈 사람, 자녀 문제, 집안의 우한, 일가 친척의 구원. 매주 셀 모임 할 때마다 기도해라 이 말이에요. 그것이 생명력 있는 셀이라. 기도는 안 하고 쓸데없는 소리하고 앉아가지고 커피나 쪽짝거리고 마시고 앉아가지고 어? 쓸데없는 소리 안 하고. 개 키운 사람은 개 이야기하고 자식 키운 사람은 자식 이야기하고 앉아있고 화초 키운 사람은 화초 이야기하고 있고 차 바꾼 사람은 차 이야기만 하고 앉아있고 그냥 아주 쓸데없는 소리나 하고 말이야. 김 집사 그냥 난도질 해가지고 죽여버리고 비 집사 갔다가 난도질해서 죽여버리고 A 권사 데려다가 나쁜 사람 만들어버리고 B장로 데려다가 그냥 칼로 난도질 해가지고 살해해버리고 그리고는 허 해가지고 불평 원망 험담 잔뜩 쏟아붓고 가니 성령 받으면 뭐해? 다 떠나가 버리지. 그래놓고도 우리는 착각을 해. 셀 모임 했다 이거예요. 안 빠진 적이 없다는 거예요. 셀 모임. 주일을 빠진 적이 없다는 거예요. 철야에 빠진 적이 없다. 새벽기도 빠진 적이 없다. 그러면 실제로 얼마를 기도했냐 이 말이에요. 실제로 주님과 대면하여 보는 시간이 얼마나 있냐. 이방인들과 바리새인의 기도를 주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은 실제로 기도하는 척했지만 기도가 아니었다 이런 뜻이에요.